또 챌린저야?
애석하지만 혼자선 아무것도 할 수 없다.
펠마크인 거 보니까 레무님은 진짜 레무님이신 것 같은데.
전진하게.
그러게요. 유튜브에서 봤던 구독이긴 하다. 나 심지어 여기 위치도 똑같아. 그래도 우리 정글이 챌린저 정글이니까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버스 타자. 저번에 라인전 이겼, 라인전은 이겼는데 게임은 졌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! 일부러 레넥톤이 나 때리게 해서 우리 팀 씨에스가 레넥톤한테 어그로 끌리고 사이에 근접 하나를 먹으려고 했는데 실패.
실패를 모르는 것처럼
보방 제반은 신이기 때문에 초반 요 정도까진 괜찮아요. 근데 여기에서 더 맞으면 안 돼. 건물조끼가 뜨기 전까지는 절대 절대 레넥톤한테 딜교를 해서는 안 된다.
적을
저 하나에 교훈 하나.
어우, 죄송합니다.
초월체든 군주든 괴물이든 똑같은 것들이지.
버티기만 해볼까요? <laughs> 아, 이제부터 버티기에 들어간다. 절대 레넥톤에게 킬을 주지마.
승이었지.
아래가 이겨주고 있는데 굳이 top에서 사고쳐서 레넥톤의 캐리 기회를 마련해줄 필요는 없다. 씨에스? 안 먹어! 당신이 씨에스를 통제하겠다면은 그걸 받아들이겠어. 나 씨에스 따위 먹지 않는다.
난 내 삶과 전투에서 저지른 실수를 기억해.
씨에스 차이 좀 나긴 하는데 괜찮아요.
나의 역사이자 나의 원동력이지.
안 죽는 게 더 중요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항복은 약자들의 단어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쫄플은 너무 느낌 없긴 한데 솔직히 그거 방, 마지막 거 Q평에 안 죽을 줄 알았어요. Q평에 안 죽을까봐 Q평하고 전멸로 한 턴 빼고 다시 이로 진입할 거 생각했는데 어 다행히 Q평에 죽더라고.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내가
지금은 제가 템이 더 좋으니까 지금을 즐겨야 해.
혼자서라도 말이야.
아, 이거 노틸이 아니라 왜 레넥 때렸으면 레넥 잡았는데. 아, 이거를 노틸을 때렸어? 방금 평타를. 와, 너무 아깝다. 이거 방금 평타 레넥 때렸으면 레넥 죽은 거거든요. 아, 잡은 거를 내 실수 때문에 못 잡으니까 더 가슴이 아프다.
모래처럼 움직여 독수리처럼 타격해.
잘, 잘 씹었다 이거. 프로토 같죠? 벌거 묻히면서. 아, 쿨이 딱 돌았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비인 듯? 신드라가 플래시가 있나? 신드라 플래시 있네. 없다고 안 찍어주네. 이더블유부터 할 걸 그랬나? 이렇게 그냥 바로 E 쓰는 스타일 확인. 다음에는 그냥 이더블유부터 갈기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씹어주시고.
적을
어떻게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?
솔직히 사이드는 팀원이 대처를 잘해야 해요. 하는 팀이든 당하는 팀이든 둘 다 팀이 잘해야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이드 지는 팀이다? 그러면 제가 말한 운영 잘해야 하고, 사이드 운영하는 팀도 그냥, 잠시만요. 좀 약간 큰일 난 것 같은데요?
제압되었습니다.
좆됐다 좆됐다리 좆됐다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아, 씨! 그냥 죽을걸. 아. 방금 상황에서 내가 노틸이랑 놀았으면 안 됐나 보다. 그러니까 나도 궁이 없으니까 그냥 앞에 있는 노틸 그냥 두들겨 패려고 했지. 궁 없어도 잡을 수 있는. 쌤들요, 저거부터 잡는 거는 아이고. 근데 확실히 우리가 지금 크산테 원탱에 거진 사원딜이다 보니까 자크 진입에 겁나 무력하긴 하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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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레이븐, 여기 드레이븐 드레이븐 드레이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!
하지만 이젠 멀어졌지.
와, 사바다 크산테.
신뢰하는 사람이 있듯이 관계도 흐릴 수 있는
벌써 기대돼. 벌써 막 흥분돼. 아, 얘네가 과연 날 잡을 딜이 나올까? 못 잡으면은 바다로 계속 회복하는데? 음, 벌써 짜릿한걸? 이제 지금은 레넥톤이 저를 이길 수 있는 단계를 넘어섰죠. 코어가 뜨면 뜰수록 제가 유리합니다. 우리 팀이 바론 쪽에 진영을 잡아줘야 내가 사이드를 더 편하게 밀 수 있어요. 그렇게 미드 압박해주, 압박해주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막이 내 스승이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테락 있어가지고 얘가 궁 쓰고 진입하는 거 좀 에바 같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!
더블 킬.
아, 이거 집 짓고 텔 봐줘야 할 것 같은데 이런. 아, 아니다, 너무 늦었다. Bottom 밀어야 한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자이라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으면 모를까. 지금은 이제 이 차 밀고 가시갑옷 뽑아올게요.
내 삶과 전투에서 저지른 실수를 기억해.
신드라디, 신드라가 지금 이 코어도 아니라서 딜이 나오는 건 아니고. 어?
나의 역사이자 나의 원동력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태산이야, 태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선생님들 저 딜 안 나와요. 쳐주셔야 해요. <laughs> 이거는 저는 미드로 꺾어야겠네요. 여기서 만약 bottom에서 싸움 나면은 제가 말려서, 아 제가 말린단다. 그건 합류가 불가능해서 미드 쪽으로 압박하는 게 맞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럴 때는 top 미는 게 아니라 팀이랑 최대한 붙어있는
어떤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쪽. 제가 텔포가 없으니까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코르키 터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 그러든지 말든지 그냥 이즈리얼 자이라는 신이야.
처치.
쌤들 제가 없는데도 한타 이기면은 희망이 없으신데요?
흔들리지
서렌하시죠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지지.